차포룬을 강화할 건데, 나 어차피 대박 날 거니까. 아직 강화 안 했어. 장난치지 마라. 나 이거 누르고 나는 치워버릴 거예요. 여러분들은 영상이 잘 나가요. 저 이렇게 치워버릴 거예요. 자, 간다. Let's go. 난 채팅창만 볼 거야. 어우, 야, 트위치 쪽에서 좀 난리인데 유튜브는 좀 조용하네요. 트위치는 좀 난리가 났는데. 어우, 소아님과 김영, 오, 쏘쏘? 쏘쏘면은 잘 붙었는데 수치가 아쉽다는 소리거든요. 어허. 역시. 근데 위에 쏘쏘 역시가 나온 거 보니까 수치가 진짜 아쉽네. 수치. 트위치 쪽에서는, 트위치는 장난꾸러기가 많아가지고, 트위치가 장난꾸러기가 많아서. 저 진짜 이렇게 보고 있어요, 진짜로. 장난치는 게 아니라. <coughs> 억가라고? 저거 억가는 좀 에바 같아요. 제 생각에는 수치가 망했어요, 이거 수치. 수치가 망했어요. 이 트위치 화력이 좋아서 트위치 룬을 좀 보고 있, 아, 트위치 룬이래. 트위치 채팅을 좀 보고 있는데, 중국 룬, 아, 공산주의라고? 아, 이건 장난 아니야? 왜냐면은 유튜브 다시 가볼게요. 유튜브 쪽에서 쏘쏘라고 나왔거든요. 저게 아마 한 9강쯤 됐을 것 같은데, 9강쯤에서 쏘쏘면은 한 치확 2번 붙었는데, 그게 수치가 안 좋은 거예요. 수치가. 근데 왜 자꾸 실패를 많이 하지? 지금 14강인가? 지금 14강쯤 왔나 보네요. 아, 12강이에요? 아, 그래요? 소리를, 말하느라 소리를 못, 아, 13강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12예요? 누가, 아, 이제 장난꾸러기들이 많아. 누가 맞는 거야? 어? 말하다 보면은 성공 소리를 못 들어요, 이거. 아, 방금 넘어? 오케이, 오케이. 강화는 다 됐다는 소리네요. 14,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오랜만에 대박은 아니어도 좀 쓸만한 걸 건지나 보다. 연성적이 없어요. <laughs> 하고 싶어도 두 번밖에 못 할걸요, 아마.
전성해야 할 듯. 수치가 좀 안 좋나 보다. 아씨. 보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치확 2번인데 치확 2번은 수치가 안 좋고 나머지에 치피가 붙었어요. 치피. 근데 그런 것도 이제 극딜러, 치확은 다른 데서 땡긴다는 생각으로 그런 걸 좀 쓸 수 있긴 해요. 치확이 낮아도. 자, 볼게요. 하나, 둘, 셋. 이발.